핵심 포인트만 쏙쏙 소개해드릴 겁니다. 언제 시청자분들의 마음에 드는 차량이 나타날지 모르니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골라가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다판다 중고차의 카물레 권유태입니다. 와, 오늘 아빠차 또 갖고 나왔습니다. 아빠차. 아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띠띠. 자, 지프 컴패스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프 컴패스 이 점 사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번호판이 세 자리입니다. 세 자리. 이 차량 가격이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천칠백삼십만 원입니다. 놀랐어요? 안 놀랐어요?
되게 싸네요.
일 년밖에 안 되는데 이천칠백삼십만 원. 키로수, 키로수가 많냐? 그것도 아니야. 키로수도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 근데 성능을 이쪽에 한번 띄워주세요. 성능을 보시면은 뒷 트렁크랑 저기 운전석 뒤쪽에 휀다, 저 뒤쪽에 휀다 하나 판금돼 있어요. 교환한 게 아니라 판금돼 있어요. 그래서 좀 싸게 나온 매물입니다. 허위 매물 아니에요. 아니야. 와서 봐요. 자, 그러면은 전면부부터 들어가시죠. 자, 앞에 그릴 보시면은 그냥 새거나 다름없는데 검정색 펄이 들어가 있는 세련된 차량입니다. 앞에 이렇게 와 이렇게 뚫려 있네요. 그릴이 뚫려 있는 게 아니고 막혀 있는데 그냥 그릴만
막히는 거예요?
막혀 있어, 막혀, 막혀 있어. 자세히 보면 막혀 있고, 그러니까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깨끗해요. 새 차예요, 새 차. 새거, 새거. 이건 새거. 자, 이쪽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새거. 그냥 새거 신차급 사천 킬로미터. 네? 자, 옆에부터 한번 보시죠. 보시면은 타이어, 타이어 트레이드는 많이 남았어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거의 뭐 새거, 새거라고 봐도 되겠네. 휠 스크래치도 없어요. 아예 없고, 이게 휠이, 아, 타이어가 지금 십칠 인치 타이어네요. 십칠 인치. 쭉 오시면은 사이드 리프트 여기 많이 깨지는데 깨끗한 상태고, 이거 한번 찍어, 찍어보죠, 보세요. 여기 열이 들어, 열이 들어가가지고 뭐 눈 같은 거 있을 때 이거 녹여주나 봐요. 그런 표시 같아요. 자, 그리고 컴패스 멋지게 딱 있고요. 외판 쭉 오세요. 외판이 좋아요, 좋아요. 지금까지 계속 좋아요. 자, 보시면은 뒷타이어, 뒷타이어도 많이 나왔어요. 그냥 새 거예요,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여기는 좀 긁어 먹었네요. 이쪽에. 여기랑 여기랑 긁어 먹었어요. 요 정도는 티도 안 납니다. 그냥 타셔도 돼요. 자, 뒤에 볼게요. 뒤에는 전동 트렁크일까요? 아닐까요?
전동 트렁크가 아닙니다.
전동 트렁크?
<laughs> 수동이에요. 수동으로 쭉 여시면 되고, 자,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은 충분하게 넓습니다. 여기 십이 볼트 그거 들어가고요. 잭 십이 볼트 들어가고, 그 밑에 여시면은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는 거냐? 푸시, 푸시, 여기 푸시 눌러주시면 <laughs> 열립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요. 뭐 공구, 이거 뭐 점프하는 건가? 뭐야 이거? 몰라, 모르겠어요. 점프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 있고요. 요거는 폴딩이 돼요. 저 뒤쪽으로 폴딩이 됩니다. 큰 짐 실으실 때 저 폴딩하고 실으시면 되고요. 예, 트렁크 닫게, 닫을게요. 와, 멋있어요. 사 곱하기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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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에요.
십육.
사륜구동차입니다. 사륜구동차. 쭉 오시면은 뭐 헤드라이트 아까, 아, 이거 브레이크 등 잘 보시라고 했죠. 전 영상에. 깨진 거 있으면 잘 안 보여요. 꼭 확인하고 사셔야 돼요. 저쪽도 한번 찍어주세요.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외판 상태도 한번 볼게요. 외판 상태 좋아요. 아주 좋아요. 외판 상태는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달려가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백 점이에요. 잠깐 쭉 오시면은 없어요. 사이드 리프트 깨끗하고요. 외판 깨끗하고 비행기가 외판이 깨끗하다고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축복해주고 있어요. 자, 너무 시끄러워서 공황장애가 올 것 같은데 외판 상태는 진짜 백 점짜리고요. 휠에 약간 기스는 있었지만은 자, 외판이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그걸로 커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와, 이거 신차예요. 그냥 비닐만 뜨, 뜨는 거예요. 지금 거의 비닐만 뜨는 상태예요. 컨디션이 빵빵해요. 그리고 주름진 거 하나도 없고요. 그거 다 자세히 한번 다 찍어주세요. 여기도 다 새 거예요 거의. 천천히 한번 찍어주시고, 없어요. 뭐, 뭐 흠잡을 게 없어요. 거의 새 겁니다. 허위 매물 안 해요. 오해하지 마세요. 가격이 싸다고. 자, 네, 실내에 탔는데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스타트 버튼 누르시면은 와우, 좋아요. 휘발유 차량이에요. 뭐 휘발유 차량이라서 엔진 소음이나 이런 거 뭐 떨림이나 이런 건 전혀 안 느껴집니다. 경유차는 뭐 에스유브이가 경유차가 많잖아요. 떨림이나 이런 진동도 심한데 뭐 요거 휘발유 차량이라 괜찮고요. 뭐 이 차의 옵션을 좀 몇 개 볼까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조절하는 게 있어요. 일단 이렇게 돌리시면은 머드, 머드 뭐예요?
진흙.
진흙? 어, 이런 기초적인 건 알고 있네요. 샌드 뭐예요?
모래.
모래, 모래, 스노우, 눈, 눈길에서 이렇게 아주 조절해서 타시면 되고요.
눈.
오토로 항상 뭐 놓고 평시, 평상시에는 오토로 놓고 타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는 R로 하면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내비게이션은 핸드폰으로 연결해서 하는 것 같아요. 따로 내비게이션 누르는 게 없는데 여기 핸드폰 연결해서 핸드폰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블랙박스는 안 달려 있어요. 안 달려 있어서 뭐 자, 따로 장착하셔야 되고요. 여기 하이패스는 달려 있네요. 하이패스는 달려 있고, 운전석, 운전석 보조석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는 빠져 있는 타입입니다. 뭐 앞자리는 요 정도로 하고 하나 더 있어요. 이 정도가 끝일 줄 알았지 하는데 하나 더 있어요. 보시면 천장 보시면은 <laughs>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이거 커튼을 벗고 한번 누르시면 반만 닫히고요. 한번 더, 한, 반만 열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끝까지 열려요. 이제 유리창은 한 번만 터치하시면은 이제 끝까지 열리는 타입입니다. 아주 잘 열리고, 또 이제 한번 좀만 이렇게 하면은 좀 잘 닫히고, 한 번 더 누르면 잘 닫히고, 그리고 닫힐 때는 저기 커튼은 한 번만 터치하시면은 쭉 잘 닫혀요. 그러면 앞자리 옵션은 이걸로 끝! 네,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뒷자리로 넘어왔어요. 여기 컨디션 보세요. 한 직접 한번 눈으로 한번 보세요. 이거 진짜 새 차예요, 새 차. 주름 하나 없어요. 주름 하나 없고, 어, 아까 제가 트렁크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누르시면은 폴딩이 돼요. 폴딩이 되어 있는 타입이고, 이쪽도 누르시면은 폴딩이 됩니다. 여기 팔걸이 컵홀더 두 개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돼지코, 돼지코가 들어갑니다. 돼지코, 돼지코 놓고 충전하시면 되고, 여기 유에스비 들어가고, 한번 시트 한번 앉아볼게요. 아, 이거 거의 새 차급이라 앉기 부담스러운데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laughs> 앉아보겠습니다. 자, 앉았는데, 와, 무릎 공간 상당히 넓어요. 주먹 뭐 두 개, 한 개 반 정도 들어가는 정도고요. 헤드룸도 이렇게 뭐 조금, 조금 키 크신 분들이 타면 살짝 닿긴 닿겠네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솔직하게 큰 편 아니에요. 좀 작아요. 그럼 뒷자리 옵션은 이걸로 끝! 네, 본네트를 열었어요. 본네트 열었는데 진짜 한번 이거 찍어 봐주세요. 진짜 자랑스럽게 깨끗해요. 너무 자랑스럽네요. 내 차는 아니지만 <laughs> 너무 자랑스럽네요. 제가 뭐 허위 매물을 하는 건 아니에요. 차 지금 휘발유 엔진이라 떨림도 없고 소리도 상당히 조용합니다. 와, 진짜 이런 거 다 보면은 다 새 거예요. 그냥 신차인데 할인 천만 원 이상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본네트는 끝! 네, 지금까지 지프의 컴패스 이 점 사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을 정확하고 신속하게 핵심 포인트만 쏙쏙 알아봤는데요. 이 차량 신차 가격이 사천삼백사십만 원이에요. 그렇지만 지금 사천 킬로미터 한 차, 이 차 이천칠백삼십만 원에 딜러 전산가에 지금 올라가 있어요. 이 차 비닐만 뜯고 그냥 며칠 운-, 운행하다가 판 차 같은데 여기 사고가 좀 있었죠. 트렁크 그 리드 쪽에 이게 볼트 교환해서 그냥 교환만 하면 되는 부위고, 저쪽 운전석 뒤쪽 휀다 쪽에 황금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좀 많이 다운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 많이 괜찮게 나온 매물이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밑에 전화번호 나오죠. 전화번호 나온 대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습니다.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